68쪽부터 대단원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정의역이 1과 2인 두 함수 f와 g가 있는데 f랑 g라고 하는 함수 두 개가 같대요. 두 함수가 같을 조건 기억나세요? 네. F1은 G1이 돼야 되고 F2는 G2가 돼야 됩니다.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같은 값에 대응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먼저 해보면 F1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이제 a 더하기 b가 되는 것이고요. F2는 2는 4에서 그러니까 0 되는 것 같다. 그죠? 2a 더하기 b면 중학교 때 배웠던 우리 연립 방정식 푸는 거 하면 되겠다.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 있는 식을 빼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가 돼서 a는 1이고 슝 넣게 되면 결국 b라고 하는 값은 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함수 중에 1대1 대응인 거 누구예요? 네, 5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f of g, g of f를 만족시킬 때 a를 구하세요. 네, 합성함수를 직접 구해서 비교를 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fgx와 gfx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자 라고 해보면 네, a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 계산하면 마이너스 ax 더하기 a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는 g니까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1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ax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1이네요. 그럼 결국 여기와 여기가 같아야 되겠습니다. 이거 계산을 해보자 라고 하면 a 마이너스 2분의 1은 이게 2분의 3이잖아. 그쵸? 그래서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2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네, 4번 두 개의 함수에 대해서 f of g와 f inverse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Fgx를 구하면 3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3x제곱 플러스 6 마이너스 1이니까 3x제곱 플러스 5가 되고요. 역함수 구하는 거 이제 해보면 어떻게 돼요? 1번 x랑 y랑 자리를 바꿔요. 그러면 이제 x는 3y 마이너스 1이 되고 두 번째 y는 하고 식을 정리를 해요 라고 하면 y는 3분의 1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써도 좋고 3분의 1x 3분의 1이라고 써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네, 주어진 함수에 대하여 이제 다음을 계산하는 거죠. 네, 먼저 x에 3이 때 f에 의해서 어떻게 어디에 대응되니? 라고 얘기를 하자면 3이 쭉 가서 5에 대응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 이만큼은 5구나. 그쵸? 이만큼이 5야. 그럼 이제 우리는 g의 역함수에 5가 어디에 대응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g의 역함수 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쵸? 요게 이제 g의 역함수 아닙니까? 5를 찾아서 5가 거꾸로 어디 가나 봤더니 아, 이만큼이 1이야. 그쵸? 그러고 났을 때 다시 한번 이번에는 1이 f에 의해서 어디에 대응되는지를 봐야 돼요. 1은 f에 의해서 3에 대응되니 이마만큼의 함수에 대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이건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역함수의 성질을 좀 적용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F inverse of F, G invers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먼저 G의 역함수에 대해서 G의 역함수는 얘라고 했죠. 그러면 1이 거꾸로 어디에 대응되니? 5예요. 5. 그래서 연두가 5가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이제 F inverse 5를 계산하면 F inverse 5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그쵸? 그래서 5가 어디로 가요? 뿅. 그러니까 3으로 간다. 그쵸? 그래서 요만큼 3이 되나 봐요. 그쵸? 그래서 결국 3 더하기 3이니까 답은 6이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 문제 이제 보면 먼저 그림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 여기를 정리를 먼저 해야겠다. 그죠? 얘는 G inverse of F inverse가 이제 B가 어떻게 되냐는 건데, 여기 먼저 계산하면 이게 뭐냐면 Y 값이 B일 때 X 값이 어떻게 되냐라고 하는 거죠. 거꾸로 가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먼저 B를 찾아요. B를 찾아서 F가 현재 빨강색이에요. 빨강색. 그래서 쭉 따라가서 여기네. 그래서 여기가 C가 되는 거라. 그 다음은 G inverse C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C를 먼저 찾아요. Y 값이 C인 걸 먼저 찾은 다음에 이번에는 G는 파란색이에요. C가 되는 X 값을 찾으니까 이 아이가 뭐가 되는 거라? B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봤을 때는 역함수가 나오면 y 값에서 거꾸로 하셔서 대응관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리식의 계산입니다. 먼저 분모가 지금 요 아이를 좀 살펴보자면 요 아이는 x-3, x 플러스 1이라서 분모를 x-3 곱하기 x 플러스 1로 통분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X 플러스 1, x-3. 그럼 얘는 2x-3을 곱해야 되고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1, x-3인데 얘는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1을 곱한 셈이니 이렇게 써주시고, 빼기 얘는 뭐 원래 분모가 x-1, x 플러스 x-3, x 플러스 1이었으니까 얘는 뭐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분모가 이렇게 다 통일이 되고 나면, 동일해지고 나면 이제 계산을 하나씩 하면 돼요. 1번 계산, 2번 계산. 여기는 마이너스를 여기 두 개 항에다가 다 적용을 해줘야겠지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6 더하기 x 더하기 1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겠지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분의 일단 먼저 x, x, x 하는데 이렇게 소거가 돼서 x만 뿅 하고 남고 마이너스 6 플러스 1 플러스 2 하면 마이너스 3에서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보니까 분모랑 분자가 같은 게 있어. 샤샤샥 약분해 주시고 x 플러스 1분의 1 이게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 유리식의 나눗셈인데 여러분 우리가 분수에서 나누기는 네, 곱하기 역수 기억나시죠? 그래서 인수분해 먼저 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는 x 플러스 3이고요. 여기는 이제 뭐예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할 겁니다. 그러면 곱하기 x, x 플러스 3 먼저 분자 인수분해 써주고 여긴 합차 공식이잖아. 그쵸? 그런 다음에 약분이 되는 게 있는지 살펴보세요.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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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그리고 나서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는 것이 유리식의 곱하기니까 x, x 더하기 2분의 x 플러스 1에서 이렇게 유리식 계산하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유리함수가 이제 점 2, 마이너스 2에서 대칭이다. 여러분, 이 정보는 결국 뭘 알려주는 거예요? 나 점근선이 x는 2, y는 마이너스 2야. 이걸 알려주는 거였잖아요. 그쵸? 그러면 식을 먼저 정리를 해볼까 봐요. 그럼 fx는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뭐 k라고 쓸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얘는 덩어리가 지금 하나니까 좀 통분을 해볼까 봐요. 그러면 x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2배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식을 정리를 해보면 얘가 뭐가 되냐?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x 이렇게 1번, 2번 계산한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요래 되나 봐요. 그쵸? 그러면 현재 우리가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 그 다음에 c는 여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2가 되고 그 다음에 요만큼 k 더하기 4가 b가 되는데 문제에서 4b는 f3이라고 했으니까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6 더하기 k 더하기 4가 되네요. 근데 아까 전에 여기가 b라고 했으니까 그쵸? 그러면 4b 마이너스 6 더하기 b가 되는 거니까 3b는 마6 따라서 b는 마이너스 2.
얘네는 다 마이너스 2예요. 얘도 얘도 얘도. 저는 점근선을 이제 중심으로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교과서 풀이도 한번 봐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무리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여러분, 무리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기본 꼴에 집착을 하면 되겠죠? Y는 루트 마이너스 5x는 어떻게 생겼어요? 삥 이렇게 생겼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가 x는 마이너스 8이 여기 있고 x는 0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최소값을 갖고 여기서 최대값을 갖겠죠. 최소값이 1이란 얘기는 결국 무슨 얘기예요? X에 0을 대입했을 때 1이야 이런 뜻이니까 루트 a 마이너스 2가 1이야. 그러면 루트 a는 3이 돼서 a는 뭐가 되는 거라? 9가 돼요. 그러고 나서 결국 fx는 루트 마이너스 5x 플러스 9가 되고, 근데 얘는 지금 최대값이 궁금하거든요. 얘는 이제 마파를 대입했을 때요. 마이너스 8이요. 그럼 얘가 이제 49 마이너스 2니까 이제 5가 된다. 그래서 7 빼기 2니까, 그쵸? 네, 이제 평행이동, 뭐 대칭이동 여러 가지가 나오는 문제입니다. 네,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고, 그 다음에 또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을 했대요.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x축으로 1만큼이니까 x 대신엔 x-1을 대입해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y-1을 대입해야 할 것이고, x축에 대하여 대칭은 y 대신에 누굴 넣어요? 마이너스 y를 넣어서 식을 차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는 게 1번, 이렇게 2번. 1번을 먼저 정리하면 y-2는 마이너스 루트 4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3. 그러면 y는 루트가 아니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x가 아니지. <laughs> 왜 그러죠? 4x 마4 후3이니까 마1 넘어가서 이렇게 된 상황에서 두 번째 적용할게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따라서 양쪽에 다 마이너스 곱해줄게요. 이렇게 된다. 그쵸? 그러면 이제 매칭, 매칭. 얘랑 얘랑 매칭. 그러면 A는 4, B는 마이, C는 마이 이렇게 해서 문제 풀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무리함수 문제입니다. 무리함수. 여러분, 우리 무리함수는 기본꼴만 기억하면 돼요. y는 루트 3x. 그럼 얘는 삥 이렇게 생겼잖아. 그 다음에 출발. 네, 출발점 루트 안을 0으로 만드는 마이너스 3분의 4, 1이다. 아니지? 마이너스 1이지. 그치, 여기. 그러면 그래프가 마이너스 3분의 4는 이쯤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림이 0일 때가 지금 1이다. 그쵸? 이렇게 지나는 그래프입니다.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3분의 4를 기준으로 오른쪽 맞고 치역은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이거나 같으니까 맞고, 얘는 어딜 지나냐면 1, 4분면과 2, 4분면과 3, 4분면 지나요. 틀렸다. 그쵸? 그래서 얘가 답일 거고 3번 일단 답인데 다른 것들도 볼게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냐 라고 하려면 여기 지금 주어진 연두색 식 자리에다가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고 식 정리하면 맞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얘는 답이니까 빨간색으로 표현할까? 그 다음에 역함수는 3,4를 지나는지를 알려면 원래 그래프가 4,3을 지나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3 곱하기 4 더하기 4 빼기 1을 하게 되면 얘가 3이라는 거 알 수 있어서 얘는 4,3 지나는 거 돼요. 그쵸? 그러니까 역함수는 3,4를 지나겠죠? 예, 맞는 얘기. 3번이 틀렸어요. 네, 이제 보겠습니다. 정의역이 x는 9 이하의 자연수라고 돼 있다. 누가 있지? 1, 2, 3, 4, 5, 6, 7, 8, 9. 많다. 9개지. Fx는 x의 약수의 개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1번부터 해볼까요? 4의 약수잖아. 1, 2, 4 이렇게 따지는 거야. 그럼 3개죠? F6은 누가 있나? 1, 2, 3, 6. 그러니까 얘는 이제 4가 될 거고, F8은 1, 1 쓰면서 어떻게 2가 나오죠? 1, 2, 4 이렇게 되니까 3. F9 역시 제곱수 1, 3, 9. 그럼 여기 이제 3개가 됐어요. 치역을 구하라는데 우리가 지금 그러면 안 해본 애가 누가 있어요? 지금 일단 3하고 4는 치역의 원소고 4 했고요. 6 했고 8하고 9 했어요. 그런데 공교롭게 남아있는 아이, 얘는 약수가 이제 1일 거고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소수니까 2개. 얘도 소수니까 2개 약수가, 얘도 소수, 얘도 소수. 그러면 치역은 1, 2, 3, 4 이렇게 되겠다. 그쵸? 그래서 치역은 4개가 되고 나열을 해보면 1, 2, 3, 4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됐는데 여러분 뭐 이거 뭐 이렇게 뭐 절대값 나와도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지요. 여러분 절대값은요, 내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는 양수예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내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나는 음수여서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절대값을 풀 수 있어요. 2 더하기 1의 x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돼요. X가 1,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게 정리하면 a 마이너스 1x 마3 이렇게 되나 봐요. 그쵸? <laughs> 정신 차려야 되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 근데 이게 기억나십니까? 두 개의 이제 직선과 직선으로 우리가 이제 1대1 대응을 구성할 때는 에이, 여기 뭐예요? 기울기에 해당하는 것들을 곱하면 양수여야 한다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0보다 커야 되잖아. 그럼 결국 얘는 마이너스 2가 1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1보다 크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냐? 질문은 이렇게 G of F inverse 1을 계산하는 건데 먼저 이제 fx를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조건이 나와 있으니까 해봅시다. 그러면 G1을 먼저 계산을 하면 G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F에다가 결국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이라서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4가 돼서 a는 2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네, 이제 그러고 나서 그러면 아, fx는 2x 더하기 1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f inverse 1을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죠? F inverse 1. 근데 역함수를 구하기 싫으니까 f inverse 1을 별이라 두면 f 별이 1이 나오는 아이를 찾으면 될 것 같아. 그쵸? 그러면 2별 더하기 1은 1이니까 별이 뭐가 되는 거예요? 별은 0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만큼이 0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최종적인 답은 사실은 G0을 계산하면 되는 거겠다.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동차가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30분 동안 평균 80km/h의 속력으로 지점 B에서 지점 C까지는 X시간 동안 평균 60km/h의 속력으로 달렸다고 한다. 지점 A에서 지점 C까지 자동차의 평균 속력을 y km/h라고 할 때 X와 Y 관계식을 구하라. 네, 지점 A에서 C까지 자동차의 평균 속력. 그러면 A, B, C. 근데 평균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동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일단 A에서 B까지 30분이야. 근데 여러분, 이런 문제들은 단위를 잘 맞춰야 돼. 지금 시간의 단위잖아요. 얘는 30분이면. 얘는 그럼 0.5시간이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얼마래요? 아까 X시간. 시간으로 딱 주어졌다. 그쵸? 일단 시간은 총 걸린 시간은 0.5 더하기 X고 이동거리인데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은 1시간 동안 80을 가는데 30분 동안 갔으니까 반절밖에 못 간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거리가 40이 되는 거라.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평균 60km/h인데 얘는 지금 X 시간 동안 갔으니까 60 곱하기 X 킬로미터만큼 갔겠다. 그쵸? 그래서 거리는 40 더하기 60이 된, 60x가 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y는 0.5 더하기 x분의 40 더하기 60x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무리함수의 최소값이 5이고 f inverse 7이 0일 때 ab를 구하세요. 여러분 일단 지금 이제 요 아이는 일단 기, 본, 꼴이 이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삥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아이가 평행 이동이 된 거잖아요. 최소값은요, 항상 여기 출발점에서 가져요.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아이들은. 그쵸? 그러면 결국 출발점이라고 하는 거는 2분의 a, b인데 값이기 때문에 y 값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아, b가 5네 라는 걸 알 수 있어서 fx를 정리하면 첫 번째 조건에 의하여 여기까지 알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f inverse 7이 지금 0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가 역함수를 구할 게 아니니까 좀 정리해보면 f0은 7이다 라는 사실을 활용을 여기다 해보면 우리는 결국 루트 마이너스 a 더하기 5라고 하는 건 7이라는 걸 알게 되고 마이너스 a는 2가 돼가지고 마이너스 a는 4라서 a가 마이너스 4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b는 5고요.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4. 그래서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서 최소값을 우리가 먼저 생각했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17번 문제인데 그래프가 먼저 나왔어요. 네. 일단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a는 양수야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A는 플러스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출발점 점이 지금 마이너스 b, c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둘 다 1, 4분면에 점이 찍혀 있다는 얘기는 둘 다 양수였다는 거죠. 그럼 오히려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고 c라고 하는 거는 이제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지금 이 부호 자체도 사실 막 되게 헷갈리는 상황에서 여기가 이제 헷갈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a는 양수니까 1이라고 생각하고 b는 마이너스 1 생각하고 c는 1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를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x가 1, y가 마이너스 1인 점근선이고 양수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쵸? 여기 안 지나요. 그쵸? 2, 4분면. 부호가 헷갈리면 네, 숫자 적당히 넣어서 계산해도 되죠.